안녕하세요. 라오스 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쩝쩝쩝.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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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또 따와주니 겁나게 친한 척. 사실은 저 둘이 지금 생각이 다 틀려요. 오케이, 오케이. 어디 이렇게 좋은 데 왔냐고요? 아, 라미 엄마, 미얀마. 되는 일이 아무것도 없는 국가 미얀마. 어우, 요즘 제가 지진납니다. 미얀마 미혼증명서 버마 말로 돼 있잖아요. 미얀마 말로. 번역을 해서 가지고 가야 돼요. 한국 대사관에. 그런데 비엔티엔 전체에 미얀마 말을 번역하는 자체가 없어요. 그래서 어찌어찌해서 법무법인에 의뢰는 해놓고요. 기다려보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것저것 알아보고 다니다가 제가 두 번째 온 카페가 있어요. 그레이스 카페라고. 여기 와서 이제 태국 음식이 저렴해요. 25,000밧, 35,000밧. 그러니까 2,600원, 36,000원, 37,000원, 2,500원, 2,600원, 3,700원 정도 한 끼에. 그래서 그거 먹으러 들어왔다가 라미는 계속 신나서 바깥으로만 나가려고 하고 이제 밥 먹고 또 다음 행선지로 가야 돼요. 여기 카페는 안에가 아주 시원하고 좋습니다. 뭐 뒷마당은 지금 뭐 공사를 한참 하고 있어요. 어제 제가 중국에서 오신 분 이틀 정도 핸들링 해드리느냐고 시간을 온통 다 거기다 쓰고 몸과 마음이 지쳐서 영상을 못 올렸어요. 그랬더니 몇 분이 카톡이 오셨어요. 왜 어제 영상 쉬셨냐고. 특히 안 선배님 왜 영상을 안 올리고 그래요? 안 올렸으니까 오늘은 음성 메시지로 역대 대통령 성대묘사 개인기 좀 보여주세요. 제가 가끔 해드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페이스톡을 해버렸죠. 그냥 얼굴 보이고. 그랬더니 반쭈만 입고 누워 계시다 놀래가지고 못 봤다가 3분 후에 받아서 좀 전에 통화를 끝냈습니다. 비엔티엔에 오시는 거 좋아요. 뭐 오셔서 제가 시간 내서 도와드리는 것도 좋아요. 단 마음과 마음이 통했으면 좋겠어요.
자, 오신 분 집을 얻어드리고 차를 얻어드리고 유심카드 얻어드리고 그거 하루 이틀에 끝난다는 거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보통 열흘 보름 한 달도 걸려요. 그걸 제가 하루 이틀에 끝내드립니다. 그냥 끝내드리면 그 일이 쉬운 거로 생각해서 그 다음부터는 연락들을 안 하세요. 상처받을 수 있죠. 제가 뭐 용역비를 받은 것도 아니고. 어떤 유튜버님들은 그런 거 의뢰하면 딱 얘기해요. 뭐 500불, 700불, 뭐 800불, 300불. 저는 그렇게 안 했거든요. 근데 이제 앞으로는 그렇게 해야 되겠다는 필요성을 이번에 또 느끼게 됩니다. 사람은 누구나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내가 그 정도 생각할 줄 알면 상대방은 거기에 1, 2단 더 높은 생각을 한다라는 거를 꼭 잊지 않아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게 제 진심된 바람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서로 인간적으로 생각해주고 뭐 말 안 해도 아 기름 내가 낼게요. 그래도 뭐 기름값 주고받고 이 사람이 나 때문에 일을 보러 다니고 나 때문에 시간을 뺏기고 있구나 하면 그만한 대가 주고 하시면요, 또 받은 사람도 그분이 여기 계시는 동안 인간관계가 지속적으로 서로 생각해주고 밥 한 끼 같이 먹고 이야기하고 힘든 거 있을 때 서로 만나서 힘을 합치고 하는 게 가능한데, 단물 빼먹듯이 쏙 빼먹고 이렇게 줄 것처럼 하다가 안 줘버리고 휙 얼굴 바꿔버리면 다음부터 도와주겠다는 생각이 전혀 안 들죠. 뭐 그런 거가 뭐 만감이 교차하는 그런 시간들이어서 제가 어제 마음의 정리를 좀 하느냐고 하루 영상을 쉬었던 겁니다. 아셨죠? 여기가요, <laughs> 이람이가 월요일서부터 다닐 오후 4시부터 6시까지 와서 람이 공부해야 될 장소입니다. 한글 공부도 하고 사회성 공부, 그 다음에 이제 뭐 배변 훈련. 람이 지금 이제 등록했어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라미는 여기 와서 이제 공부해야 돼요, 라미. <laughs> 라미 여기서 이제 공부해야 돼요. 월요일부터. 아직 모르지? 응. 응, 빠이빠이. <laughs> 지금 선생님하고 첫 대면 했어요. 선생님하고. 라미 생애 첫 선생님이에요. <laughs>
유튜브 좀 많이 봐주세요. 애청해 주시고 구독 꼭 눌러주세요.
네. 네, 고맙습니다. <laughs> 짜고 치는 고스톱. <laughs> 짠, 여기가 어디예요 지금? 라미, 라미야, 라미, 명길이. 명길이가 라미보다 6개월 오빠예요. 라미랑 공식적으로는 아마 둘이서 조금 머리 크고는 처음 만난 겁니다 지금. 안녕하세요 노인님. 자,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대하던 뚜따입니다. 뚜따. 네, 뚜따도 오늘 같이. 그 다음에 저하고 같이 다니는 순이. 순이 표정이 좀 뚜뚜름해요 지금. <laughs> 펌펌 สวยมาก สวยมาก. 뚜따는 미스 라오십니다. 노인은 미스 라오 옆에 앉은 우리 사무실 오피입니다. 라미 엄마는 미스 라오와 건너편에 앉은 사람입니다. <laughs> 오늘 사무실 회식하는 날이에요. 회식하는 날. 그래서 지금 회식 장소에 먼저 우리 여성들은 메뉴를 시켰고 지금 와인을 따르고 있습니다. 와인. 와인. 여기가 좀 울려가지고 어떨지 모르겠네요. 울려서. 명길 라미, 명길 라미. 명길이하고 라미하고 놀아요 지금. 라미. I love you, I love you. 라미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사랑해요. 사랑해요. I love you. 네, 오늘 맛있게 저녁 식사합니다. I love you. 사랑해요. 라미가 명길이 꼬부쳐 버렸어. 라미가 명길이 우리 저 강 소장님 아들 라미보다 6개월 빨라요. 근데 라미가 딱 짱 박아버렸어요. 지금 못 나가게. 라미가 카리스마가 있어요.
ยิ้มยิ้ม
라미 딸롱막, 라미 딸롱막, 라미 딸롱막, 딸롱막.
ผู้หนึ่งจับรถผู้หนึ่งจับตุ๊กตาแนวนั้นแหละเนาะ
둘이서 금방 둘이서 친해졌어요. 예, 하우의 닭도리탕입니다. 야, 여기 메뉴 우리 너무 많이 먹었어요. 너무 많이 먹었어요. 이거 회사 거덜나는 거 아니야, 이거? 응. 너무 많이 먹었어요. 메뉴가 한 20가지 들어왔어요. 20가지. 오. 라미, 라미 낀, 라미 낀, 라미 낀, 라미, 라미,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라미, I love you. 사랑해요, 라미 사랑해요, 사랑해요. 아, 또 하던 걸 또 멍석 깔아주니까 안 해요. 사랑해요, 라미 사랑해요. I love you, I love you. 명길이 하네, 명길이 하네, 명길이. 라미 됐어. I love you, 사랑해요, 사랑해요. 아, 오늘처럼만 그냥 화목한 행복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ກິນເຂົ້າຫຼາຍອີກ ກິນຫຼາຍ.